짧게라도 나와줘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근데 이게 내가 계속 활동기 하는 동안 한 번은 이제 개인 라이브를 켜고 어, 말을 한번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계속 이제 기회를 계속 보다가 활동이 이미 많이 지나가 버리고 나서 이제서야 좀 키게 됐는데 이제 또 할 말이 와- 있어서 예, 왔습니다. 제가 이제 아, 라이브를 켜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제 팬사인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걱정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저에 대해서. 이제 왜냐면 그때 뭐 제가 땡스투에 이제 쓴 글도 있었고 또 뭐 팬 쇼케이스 때 갑자기 막 제가 막 되게 제가 생각해도 어이없는 타이밍에 갑자기 막 엉엉 울고 또 태현이도 막 이제 아 수빈 형이 막 힘든 시간을 보냈었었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모아분들이 이제 오시는 분들마다 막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수빈아 힘든 거 아니지? 괜찮지? 이러면서 다들 걱정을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이 짧고 짧은 이 소중한 팬사인회 그 짧은 시간에 그런 걱정 어린 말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너무 미안하고 이제 어, 내가 이거를 한번 말을 해야겠구나. 어, 이거 안 말하면은 내가 이번 팬사인회 끝날 때까지 모아들의 걱정을 듣겠구나 싶어서 해명 아닌 해명을 하려고. 그거는 진짜 작년에 힘들었던 거는 완전히 이제 완전히 싹 다 극복을 했고요. 작년에 힘들었던 건 뭔가 진짜 뭐 외부 요인이 아니고 그냥 제 자신 때문에 힘들었어요. 그냥 제가 의구심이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 딱 그냥 그때만 그랬었고, 이 결론은 이제 저 힘든 시기 뭐 다 지났었고, 사실 뭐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막 힘들어할 것도 아니었고 뭐, 뭐든지 다 지나면 그렇게 느껴지겠지만 작년에 좀 저한테 의구심이 들었다고 했던 이유가 지비지비가 거의 팬데믹 이 년 동안 있다가 정말 오랜만에 이제 풀린 공개 공방을 이제 했었잖아요. 사전 녹화를 팬분들이랑 같이 오랜만에 뜨게 되는 저기 활동이 지비지비가 시작이었잖아요. 내가 카메라 앞에서가 아니고 팬분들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고 응원 받는구나, 그게 너무 좋았는데, 사실 원래도 내가 낯을 많이 가리긴 하지만 이렇게 막 갑자기 삼백 명 이런 인원이 들어와서 나를 막 응원해주고 이러니까 낯가림이 극대화가 돼서 이제 어, 되게 막 흔한 인사말 뭐 밥 먹었어요? 안 피곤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뭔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모아들 보면 너무 반갑고 막 이제 막 얘기 막 많이 하고 싶고 막 너무 즐겁고 이제 같이 좋은 시간 보내고 싶은데 그런 마음이랑 다르게 약간 입에서는 이렇게 말을 좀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공방 때 이제 말을 거의 못했었고 막 콘서트랑 투어 돌 때도 그렇게 대규모의 사람들을 앞에 두고 있으니까 내 자신이 좀 작아지는 기분이라 해야 되나? 몇천 명이 이제 내 앞에 있으니까 말하는 게 좀 힘들었었었는데 그때만 잠깐 그랬었고, 왜냐면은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였었어. 내가 아직 적응을 못했었던 것 같고, 또 뭔가 경계태세의 얼굴로 이렇게 막 쭈뼛쭈뼛 말 못하고 있어도 여러분들 저 진짜 걱정 하나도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른 멤버들이 이렇게 막 애교 부리고 막 말 많이 하고 이러면서 사랑을 많이 표현하잖아요. 저는 좀 사랑 표현 방식이 좀 다른 거 뿐이니까 저 요즘 진짜 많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제 사랑을 온전히 진짜 온몸으로 다 체감하고 있고 받아내고 있고, 또 말로 또 행동으로 표현은 잘 못해도 이렇게 한 분 한 분 눈으로 다 담고 있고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 행복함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요즘 제가 좀 뭔가 위버스나 트위터 좀 자주 찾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자주 찾아가는 이유도 조금 내가 오프라인으로는 눈에 보이는 사랑이 표현이 좀 덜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온라인으로라도 많이 해드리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요즘 막 자주 찾아가려고 노력했었고, 막 그런 말을 제가 최근에 들었어요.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고 이야기를 안 나누면은 그 좋아하는 마음이 식는데요. 그래서 음, 모아분들이 이제 내가 막, 뭐 막 글 올릴 때마다 모아들끼리 모여갖고 막 북적북적 막 수빈이는 막 이렇고 저렇고 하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또 막 저에 대해 얘기하면은 또 모아들 마음도 안 식을 거고 또 막 모아들끼리 노는 것도 재밌을 거고 이러니까 그랬습니다. 근데 그냥 저는 진짜 요즘 너무 행복해요. 행복하고 요즘 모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한데 그런 모아들이 내 걱정할까봐 이제 온 거니깐요. 좋아요. 신난 노래 하나 들을까요? 활동 기간에 모아들이 다른 노래 추천하지 말라 했으니까 스르륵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 저 목이 진짜 말라갖고 노래 듣고 있어봐요. 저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여러분끼리 잘 얘기 놀고 있어봐요. 잠깐만요. 저 옥수수수염차 하나만 가져. 코코 가져왔어요. 소리가 안 들려요? 왜요? 소리가 안 들려? 소리 안 들려요? 들린다는 사람도 있고 안 들리는 사람도 있는데? 아, 이 사람들 안 되겠네 이거. 아, 소름이 돋네 그냥. 어, 나 없는 동안 모아들끼리 얘기 좀 하라 했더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태현이 뭐라 했는데요? 근데 뭐, 뭐, 뭐라 얘기했길래 이렇게 다들 쿵짝이 잘 맞았지? 우리 몰카 합시다. 수빈이 몰카해요. 안 들린다 하기 오키 여러분? 안 들리는 척. 안 들린다 하죠. 좋탕. 수빈아 소리가 안 들려. 수빈아 소리가 안 들려. 와, 이 사람들 큰일 날 사람들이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주동자도 한 두세 명밖에 없는데 한 두 명, 세 명 정도만 말했거든요. 안 들리는 척 하자고. 와, 근데 갑자기 막 순식간에 막 몇십 명이 막 안 들려 안 들려 이러니까 이거, 이거 좀 소름 돋네. 나는 말렸다. 잘했다. 가방 내용을 소개해달라고요? What's in my bag? 자, 말랑카우. 어, 이거 여러분 이거 봤어요? 저 이거 어제 받았거든요. 우리 그 글라이디 txt 버전 나온 거 봤어요? 저 수빈 버전 받았어요. 탭인데 탭 케이스에 보여요?
저는 제 스티커만 떼갖고 이렇게 갖다 붙여놨거든요. 근데 강태현이 제가 촬영하고 온 사이에 지 스티커도 떼서 제 옆에 붙였더라고요. 귀여워서 그냥 냅뒀어요. 안경 두 개, 투명 안경 하나 있고요. 제가 평소에 자주 끼고 다니는 뿔테 안경 있습니다. 제 지갑 안에 이거 있어요. 하이브 인사이트 강태현 거. 칫솔 치약이랑 양말 하나씩 꼭 들고 다니고, 왜냐면 발에 좀 습기가 많이 차갖고 발에 땀이 나면은 양말을 갈아 신어요. 여분용 그립톡 하나 있고요. 약통, 두 번째 약통. 수빈아 키 큼? 나도 근데 채민이랑 돈가스 막 이런 거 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물어봤거든요. 이제 같이 서 있는데 키 차이가 진짜 너무 나 있는 거예요. 나는 나보다 큰 사람 별로 못 봤는데 이제 엄청 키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이제 키 몇이냐 했는데 팔십구래요. 앞만 봐도 이 사 센티미터 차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 하지 말라고 너 구십 넘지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진짜 팔십구래요. 그래서 키랑 체중 한번 재보려고요. 나는 내가 진짜 더 커서 한 팔십육, 칠 될 줄 알았거든요. 어쩌면은 팔십사, 오 정도 될 수도 있고, 나 이제 팔십오를 넘은 줄 알았는데 내가 그 친구 옆에 서 있으니까 생각보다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뮤플리 여러분 봤어요? 그 농구하는 거? 아, 진짜 농구하는 거 찍는데 진짜 너무 웃겨갖고 진짜 저희 다섯 명 다 이제 막 자꾸 농구 경기를 막 시키시는데 저희끼리 막 골을 막 넣으면서 경쟁을 하래요. 근데 네 명 다 공을 진짜 한, 한 세 번 튕기면은 자꾸 공이 딴 데로 날아가는 거예요. 너무 못하는 거예요. 다들 진지하게 경쟁하는 것처럼 이제 해달라고 하시는데 계속 막 웃음이 나오고 막 공이 막 딴 데로 튀어갖고 애들 얼굴 맞고 이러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진짜로. 그거 진짜 힘들게 촬영했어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다른 색깔 염색하면은 뭐가 어울릴 것 같아요? 나 딱 이것만 받고 가볼게요. 저 이제 가야 돼요. 나 무슨 색이 어울릴 것 같아요? 흑발 제외. 지금 탈색 머리 한 김에 조금 더 탈색을 좀 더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거든요. 그래서 탈색 머리 중에서 뭐가 어울릴 것 같아요? 핑크 머리가 남자, 남자가 한 거 뭐 없나? 아니 핑크 머리라고요? 아, 걔 지금 핑크 머리죠. 전화 왔어요. 가야 돼요. 빠르게 캡처 머리 하, 캡, 캡처 타임 하죠. 안녕. 사랑해. 내일 봐. 저 갈게요. 안녕 안녕. 다음 봐요.